영상 나가도 상관없어요?
레슨 영상 나가도 상관없어요.
어? 아니 지금 아니 보석이 들어왔어.
첫날이니까 상관없어요. 아, 그러니까요.
첫날인데 몇 번 잡아줬는데.
한번 캐보세요.
자, go.
자, 보석 한번 캐보세요.
그렇지. 여기서 봐요. 지금 동작이 내 골반을 많이 이렇게 잡아줄수록 좋아요. 잡아주는 게 뭐냐면은 이게 편한데 이렇게 하려니까 힘들잖아. 그래도 이렇게 해야 돼. 그래야 꼬임이 생기고 여기서부터 슈팅이 이렇게 나간다. 오케이? Go. 디딤발 열어놓고 45도. 오케이. Go. 기울고. 그렇지. 기울고. 그렇지. 기울고. 그렇지. 와, 이거 웬만한 남성분들도 이렇게 안 나오는데. 자, go. 오케이. Go. 오케이. 자, 이게 여기서 벌려주고 조금만 더 피자. 폭폭 좀 벌려주고. 폭폭. Go. 오케이. 자, 아까 뒤로 가는 거는 내가 견고하게 고정을 못하고 있다. 지금 이렇게 쓴다는 얘기지. 뒤로 빠진다는 얘기지. 그래서 봐봐요. 여기서 자, 더 벌려서 여기서 들어가면서 들어 스탑 버텨. 이렇게 돼야지. 그럼 허리고 허리고 쭉 더 가. 가야지. 더 가야지. 더. 와, 이렇게 오면 안 된다 그랬죠. 반원이 여기까지 가야 되지. 아 힘들어. 이게 아니라 힘들어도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이렇게 가는 거야. 나이가 어떻게 돼요?
중학생입니다.
16살? 와, 멋있고. 가야 돼, 가야 돼. 더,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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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가. 이렇게 어깨 넓이로. 보면은 저쪽 보고 시선. 오케이. 첫날이 너무 좋아. Go. 쭉. 그렇지, 봐봐. 자, go. 반동 준다, 이제. Go. 쭉. 여기서 이제 요렇게 오는 게 아니라 여기서부터 닫아준다. 쭉. 쭉. 지금 어떻게 하냐. 원이 이렇게 되면 안 되고. 다시. Go. 그렇지. 여기서 요거를 더 빨리 뒤로 왔다가 뒤로 왔다가 go. 쭉. 그렇지. 쑥 왔다가 쭉. 오케이. Go. 쭉. 땅 떴다. 똑같은 동작이죠. 요거를 연습을 해야 되죠. 쑥. 이렇게. 예. 이 동작이 이 동작이에요. 요거를 살살 쳐도 우리는 밀어치기가 잘 된다. 그래서 볼이 어때요? 엄청 밀려나가죠? Go. 오케이, 갑니다. 한번 쳐봐요. 공은 어디다 둔다? 약간 왼쪽 어깨 약간 앞에 두는 게 좋아, 지금은. Go.
그렇지, 이거. 기본 스윙 안 나오지. 그래서 이 스윙 연습 많이 해야 돼. 한 번 더. 자. 그렇지. 괜찮아, 괜찮아. 오, 좋아, 좋아. 다시 한 번 더. 뒤에서부터. 그렇지. 오! 좋아, 좋아, 좋아. 자, 오케이, 오케이. 일단은 거리감 요런 거는 나중에 알려줄 테니까 지금 요 스윙만 열심히 해가지고 하면은, 오, 한 번 더. 자, 고! 그렇지! 어때요? 괜찮아? 그래서 앞으로 점점점 좋아질 거야. 관장님처럼 찰 수 있어. 그래서 이거 연습 많이 해가지고. 유튜브 보면은 홍관장이라고 치면은 관장이 나와요. 그거 보고 연습해. 내가 볼 때는 16살이면은 뭐, 와, 2년만 해도 뭐 전국대회 휩쓸 수 있어. 화이팅! 화이팅!
야, 잘한다. 야, 와, <laughs> 선수야? 선수? 선수 아니야, 선수? 야, 야. <laughs> 아, 우리 신의 다크호스. 야, 아, 화이팅! 나이스! 야, 잘한다. 자, 둘, 셋! 화이팅! 총일 서브. 자, 화이팅! 자, 우리 사랑 선수. 자, 우리 사랑 선수. 자, 아, 자, 아, 나이스. 야, 안축 나이스. 자, 사랑 선수. 자, 야, 나이스, 나이스. 자, 아, 나이스. 야, 겨우 받아냅니다, 겨우. 자, 다시 사랑 선수 천천히. 그렇죠. 까비, 까비. 자, 사랑 선수 안축, 안축. 아, nice, nice, nice. 둘. 자, 사랑 선수 길게, 길게, 천천히, 길게. 그렇죠. 야, 긴 볼까지 처리합니다. 선수 안축. 차, 아. 야, 잘하는데 아주. 갑니다, 갑니다. 차, 나이스. 야, 잘 찹니다. 자, 오늘 족구 2일째로 갑니다. 사랑 선수. 자, 총무님의 서브. 자, 사랑, 사랑 안축. 아, 역시 힘이 세요. 힘이 세. 야, 공 딱딱하네. 머리가 아프다. 자, 사랑 선수. 자, 나이스.
자, 천천히. 자, 사랑 선수 안추! 나이스! 자, 올해 16살. 자, 가자, 사랑 선수. 자, 나이스! 야, 한 번 더 갑니다. 사랑 달려와야 돼요, 지금. 자, 나이스! 자! <laughs> 둘, 셋, 하! 잘해. 아, 나이스. 역전, 역전. 9대8, 역전. 자, 갑니다. 자, 화이팅. 자, 상대방 아재팀 이겨야 돼, 아재팀. 자, 둘, 셋, 하. 자, 기가 막히게 올렸고요. 자, 사랑 선수. 자, 나이스! 우와, 방금 속도 들어왔어. 마이, 마이, 마이. 야, 방금 힘 뭐죠, 이거 지금? 자, 오케이, 오케이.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그렇죠. 잘했어, 잘했어. 잘 건드렸어. 이게 짧은 거는 건들면 돼요. 자, 사랑 선수 달려옵니다. 지금 달려옵니다. 자, 자! 아, 아까비, 아까비. 사랑 선수. 자! 아, 대단합니다. 대단해. 자, 흔들리다. 넘었다! 이겼다! 첫스! 자, 하! 아, 우리. 아니, 사랑 선수. 아니, 어떻게 족구를 알고 하게 됐어요? 여기 어떻게 오게 됐어요? 족구를 알고 어떻게? 아빠한테 족구를 소개받았어요? 어? 오, 그래도 쉽지 않은데. 친구들 중에 족구하는 사람 있어요? 없죠. 유일하죠. 아, 앞으로 화이팅하면 기대됩니다. 앞으로. 자, 둘. 나이스, 나이스. 바로 갔을 때. 둘. 자, 와우! 자, 밀려옵니다. 아, 그냥 받기 힘든 공. 자, 쭉 미네요. 나이스! 안축! 와! 삐가 안축! 야! 둘. 야, 정확히 구석을 찌릅니다. 다시. 자, 건드려. 그렇지, 그렇지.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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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Nice, 잘 건드렸어. 잘 건드렸어. 야, 왼쪽에 한 번, 오른쪽에 한 번. 야, 코스를 벌써 공략합니다. 아니, 아니.